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이쪽에 있었는데 절벽 밑에 자기 그림자가 있었는데 <laughs> 그게 유전인 줄 알고 그냥 그거 두두두두 두두두 쏘다가 뭐야 왜 안 맞아 하면서 두두두두. 아, 그런 짤이 있어. <clears throat> 예전에. 어, 곰이네요. 곰 되게 오랜만에 만난다. 그런 사원맵. 어, 자기 그림자, 자기 그림자. <clears throat> 아, 진짜 그 맵이었으면 어포로 한번 죽여봤을 텐데. 나 그 루트 아직까지 알고 있, 있긴 하거든. tekken, 글로리, 뭐야, 글로리 맞아? 족밥? 뭔 족밥? <laughs> 아, 갤러리. 오케이. <laughs> 용포. 어, 뭐야. 나이스. 이게 벽강인지 몰랐네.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아이고! 아, 왜 안 돼, 씨. <clears throat> 땅, 때리고. 안 나요? 안 왔고. 오케이. 어, 뭐야, 왜 안 나가? 야, 분권 눌-, 눌렀는데? 아씨, 왜 안 나가냐, 이거. 오늘 사상에서 아재 보는 상상함. 나 나가지도 않았어요, 오늘. 아이고. 왜 클라보다 이게 좀 덜, 덜 피해진다? 클라는 곰상대 할 때 그나마 좀 잘 피해졌는데. 아이고, 앉았어. 쉬는 날님 안녕하세요. 빠세. 바닥? 오우씨, 무서워. 아이고, 잡기. 개념 대게. 이렇게 하면 죽나 모르겠네요. 이게 바닥에 떨어지면은 이게 데미지 감소가 좀 있어가지고 죽네. <laughs> 어제자 레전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무 뒤에. 나무 앞에.
아이고, 용포 안 나갔다.
와, 샷건 소리 뭐야? Wow, shit.
야, 이거 누구 나 앞에 가지 마. 되게.
누가 샷건으로 쏘냐?
누구랑 하는 거예요?
아,
폴탄 형은 알겠는데 무종이도 알겠고 한 명은 누구야? 오케이? 오케이. 천원 감사합니다. 그 무종이가 샷건으로 원거리를 쏜 이유는 난 대충 알 것 같긴 한데, 아, 흑영랑님이구나. 제이킴 형이랑. 앞에 달린 게 있고 막 주, 중앙에 달린 게 있고 뒤에 달린 게 있단 말이야. 근데 그 난 중앙에 달린 거 그 공중 요격하는 그런 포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만져보긴 했어. 부사수긴 한데 물론 그게 쓰일 리는 없었지만은.
그러니까 전문용어로 얘기하면은 님들이 잘 몰라가지고 그냥 그 대충 포에 단, 그냥 포를 한번 쏴, 쏴본 건 아니고 그냥 그거에 보조를 한번 해본 적은 있죠. 아이고, 풀고요. 오케이. 숙련자들 아니면 한 손으로 쏘는 거, 아, 권총 얘기하는 거죠? 소총 얘기하는 거 아니죠? 오케이. 소총 <laughs> 얘기하는 거면은 진짜 에바고. 아이고, 권총이겠지? 하단. 툭, 툭. 와, 근데 이거 잘 안 맞긴 한다. 이거 발산 맞춰도 추가타도 별로 없고. 용 캔슬? 아, 이거 안 맞았네요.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더 긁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 잡기 걸려줬으면 좋겠다. 어퍼? 가비. <laughs> 아, 저 언제비 어퍼에 피해졌으면은, 아, 죽었을 텐데. 아쉽네요. 지금. 할키고 하고요. 되면은 보여줄게요. 어우, 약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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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아, 씨. 맞다. 이거 잘 안 잡히지? 예. 찍고, 찍고, 나이스. <laughs> 아, 얘가 다리가 좀 짧아가지고, 원래 좀 다리를 걸고 넘어지는 그런 잡기란 말이야. 태클이. 예, 잘 안 잡혀요, 얘는. 왼어퍼, 원잽, 하이킥? 하이킥하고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하이킥을 쓰고 싶은데, 카운터를 내고 싶은데, 안 된다. 오케이. 아, 나도 시즌 쓰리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어. 나도 좀 기다리기 빡시네요. 툭, 툭, 툭. 고념이라뇨. 그냥 상대로 만났을 뿐입니다. 기와. 그냥 하단? 어우씨, 이것도 안 돼? 야, 난 대시해서 그냥 하단 긁으려고 그랬는데. 아이고, 죽진 않겠지. 일단 삥. 바닥댐을 안 넣네. 기다렸다가 나이스. <laughs> 허쳤네요. 후! 아, 영포로 이게 벽바가 되는 대신에 나는 한 번도 안 당했다가 이번에 한번 칼질 당, 칼질 한번 당한 게 분권이랑 와구 쌍부고. 아이씨, 왜 안 돼 이거. <laughs> 아이고, 늦었네요. 양손? 양손이 뭐야? 오케이. 쌍부는 근데 좀 그럴만했고, 와구를 좀 그냥 냅뒀으면 좋겠었는데. 와구는 그래도 그 태그 투에서 계속 계속 플러스 삼이었거든. 그렇기 때문에 와구는 조금 어 의아했지만은 그래도 뭐 툭, 툭! 아이고 씨!
잡기. 아이고, 콤보되고. 아니야, 그때도 세긴 셌을걸? 솔로로 하면은. <laughs> 아이고, 죽겠다. 곰이 그 사원이 별로 안 좋은가? 이거 바닥을 깨고 보네. 나 레드로 마무리할 줄 알았는데. 아, 데미지 말고. <laughs> 근데 그 사기의 좀 대부분이 쌍부 때문 아니야? 아이고. 아이, 카운터. 아이고. 죽겠지? 안 죽을 수도 있다. 어우, 좋아. 제발. 아이고. 어, 이걸? 이걸? 이걸 이길 수 있나? 대시 어퍼? 하단? 아니고. 아, 원째, 원째, 하단 흘려주고, 빠세! 나이스. <laughs>
Round four.
음. 왜 맞았는지 모르겠다, 나는 일단. 나 가드 될 줄 알았, 알았, 알았거든요. 하단. 일단 병역장은 곰한테 거의 쓰면 안 됩니다. 병 아니면은. 아이, 겁나 안 피해지네, 진짜, 씨. 아, 컬러링님, 모래노래 감사합니다.
곰혐아재.
곰혐이라뇨. 그냥 재밌는데. 터키? 까비. 재밌는데? 아이고. 나만 재밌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아이, 겁나 많네, 이거. 아까부터. 하단, 원투 시작되었다. 지금인가! 오케이. 결국엔 앉게 만들고, 찍고, 툭! 툭! 이겼! 음, 좋았어. <laughs> 완전 갓게임인데요? 억지로 게임 하시네요. <laughs> 아이, 뭐, 그럴 수도 있죠. 아이고. 아이고! 땅, 땅. 뭔가 항상 먼저 때리는 건 고민인데, 왜 내가 이기는 걸까? 이거 격강 되나? 오케이. 왼 어퍼 찍고, 이지? 일어나면 확정? 아니, 일어나시지. <laughs> 진짜 한 방으로 죽여버리려고 그랬는데. 음. 까비요. 그래도 내가 이겼네요. <laughs> 일단 저는 곰혐이 아닙니다. 저는 그냥 그 그냥 콤보를 잘 맞는 애일 뿐이에요. 기다려. 아까 이거 패턴 맞아 패턴 맞았어가지고. 허잇? 하단? 어우씨, 이게 안 맞아? 맞는다. 나이스. 아이씨, 아, 대시가 안 됐어. 아, 진짜. 병장. 이번에 한번 써주고. 아, 이거 대시가 안 되냐.
Round three.
아, 왜 걸어가요? 아, 진짜. 용포 이거 딜캐요. 어퍼 와구 까비. 아이, 틀렸어 씨. 커킹. 아, 안 앉았네. 좀 역심리한데. 뭐죠? Nice. 땅, 땅, 땅. 여기서 투, 투, 허이! 아, 아. 일어나면서.
K O. Round four. Fight.
왜 맞았냐? 이거 일어나면서 맞은 건가? 기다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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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이씨. 아니었다. 아이고! Oh yeah. Command B. 이렇게 일단 때려주고. 하단! 원잽. 카운터하면 죽어요. 카운터하면 죽어요. 카운터하면 죽어요. 카운터하면 죽어요. 카운터하면 죽어. 카운터하면 죽어. 어이! 어이! 죽어! 카운터하면, 카운터하면 죽어. 카운터하면 죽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 개기네.
K O.
<laughs>
Final round. Fight.
아이고. 카운터, nice. 땅, 땅. 하! 하! 아이고, 안 맞았네. 하단. 아이고, 한 번 더. 지금! 아씨.
K O.
아, 아깝다. 이렇게 날리면 안 되는데.
You lose.
아, 뭐, 왜 종이구현이에요? 님?